안녕하세요, 꽃세히입니다. 짜잔! 오늘 제가 리뷰할 아이템은 CNP 톤업선 2종인데요. 얼마 전에 올리브영에서 봄맞이 세일했었잖아요. 아우, 저는 봄만 되면 뭐가 그렇게 사고 싶은지 이번에도 여럿 쓸어왔습니다. 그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아이템들인데요. 하나는 보송하게 마무리되고 하나는 촉촉하게 마무리돼서 원하는 메이크업 스타일 혹은 피부 타입에 따라 골랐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보송, 촉촉, 메이크업까지 준비했거든요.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CNP 톤업 프로텍션 선은 부드러운 슈크림 텍스처의 핑크빛 톤업 선 제품이에요. 피부에 부담 없이 부드럽게 펴발리는데 마무리감은 보송해요. 굉장히 가벼워서 바른 듯 안 바른 듯 피부가 편안합니다. CNP 틴티드 모이스처라이징 선은 쫀쫀한 크림 텍스처의 베이지빛 톤업 선 제품이에요. 기초 케어를 바르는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크리미하게 발리고 은은한 광채가 올라옵니다. CNP 톤업 프로텍션 선을 얼굴에 발라볼게요. 자연스럽고 은은하게 핑크빛으로 톤업됩니다. 칙칙한 피부를 화사하게 만들어줘서 메이크업 베이스 겸용으로 사용하기 좋아요. 자외선 차단 기능은 물론 피부의 번들거림을 잡아주고 화사하게 톤업시켜줘서 지성 피부나 보송한 피부 표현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데일리 선크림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저는 평소 보송한 메이크업과 촉촉한 메이크업 둘 다 즐겨하는데요. 보송한 메이크업 전에 톤업 프로텍션 선을 발라주니 좋더라고요. 파운데이션 역시 매트한 타입으로 발라주고 루즈 파우더를 사용해서 완벽하게 보송보송 마무리합니다. 보송한 메이크업을 하는데 유분감이 많은 선크림을 사용하면 매트한 피부 표현이 어려워요. 블러셔 역시 파우더 타입으로 톡톡 발라줄게요. 아이 메이크업은 촉촉 메이크업과 동일하게 들어갈 거예요. 그래야 피부 표현을 중점적으로 비교할 수 있겠죠? 매트한 브라운 섀도우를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브라운 라이너를 사용해서 가볍게 그려줍니다.
립도 보송보송한 매트 타입으로 발라줍니다. 컬러는 블러셔와 맞춰서 같은 톤으로 가질게요. 이번에는 CNP 틴티드 모이스처라이징 선을 얼굴에 발라줍니다. 촉촉하고 은은한 광채를 전해주는 수분 톤업선. 미네랄 워터와 히알루론산 등 수분 성분을 가득 담고 있어 피부 속까지 촉촉함이 느껴져요. 베이지 톤이라서 핑크빛이 부담스러운 분들께도 아주 좋습니다. 메이크업 부스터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이거 바르고 메이크업하면 화장이 정말 잘 받아요. 틴티드 모이스처라이징 선과 잘 어울리는 촉촉 메이크업. 촉촉함과 광채를 그대로 살릴 수 있도록 촉촉한 쿠션을 발라줄게요. 블러셔 역시 크림 타입을 사용해서 피부 표현을 그대로 유지해줍니다. 립은 블러셔와 같은 톤의 틴트를 발라서 텁텁하지 않고 맑게 연출했어요. 아이 메이크업은 보송 메이크업과 동일하게 펄이 없는 브라운 매트 섀도우를 전체적으로 발라준 뒤 브라운 라이너를 사용해서 가볍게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 보송하게, 촉촉하게. 전혀 다른 매력이지만 둘 다 참 예쁜 피부 표현이죠? 여러분의 취향은 어떤 건가요?
보송하게, 촉촉하게, 피부 따라 취향 따라 골라 쓸 수 있는 톤업선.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메이크업 전에 화사하게 꼼꼼하게 완벽한 자외선 차단 잊지 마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